안녕하세요. 구미지장사 시골 스님입니다.
네.
비구니 스님입니다. 음.
예, 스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자, 오늘은 몽유병 환자.
아, 몽유병이요?
네, 저 귀신 들렸다 그러지요.
예. 예.
저, 몽유병 환자 어떻게 치료할 것인가?
아, 예.
귀신에 들렸을 때 어떻게 치료할 것인가?
예.
귀신병에 들렸을 때 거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 좀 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저게 신도를 이제 데리고 이제 검은산에를 갔습니다.
예.
같이 갔습니다. 한 번씩 가는 분입니다.
예. 아, 예.
그래, 데리고 이제 검은산을 갔어요.
예.
지하고 배낭을, 서로서로 배낭을 메고 산에 갔습니다.
예.
가가지고 이제 제단에다가 간단하게 차려가지고 촛불을 딱 켰습니다. 켜고 기도를 하고, 야, 우리 저녁에 여기서 날 새자. 내가 옆에 보니까는 어, 자리하고 다 있더라고. 그래서 누구 잤는데 신도가요, 밤에 자고 있는데 아이고 새벽 참에 어, 서늘히해서 옆에 뭐가 철썩 붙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봤더만요, 아이고 신도가, 아이고 그 남자는 아닙니다. 여자입니다.
예.
그래가 옷을 있잖아요.
예.
아이고 어, 저거 옷통은 다 안 벗고요. 밑에는 이렇게 어, 바지를 벗었더라고. 우유 옷을 벗고 브라자를 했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엄마 니 왜 그카노? 아이고 너 왜 그카노? 그러니까 몰라요. 한 번씩 산에를 한 번씩 이렇게 단삼하고 가도 어, 스님하고 갈 때만 내가 이렇게 벗어버리네요. 이렇게 하면서 큰일 났다.
음.
아이고 너 보니까 조상에서 어? 조상이 거기서 이거 몽경병으로 가고 어, 그 망자가 어?
아, 실리습니까?
아유 그래가 실리 가지고 어 실리가 있더라고.
예. 예.
그래가 자기 말로는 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일을 해봤어 했는데도 효과가 별로 없고, 그래서 스님하고 인연을 잡다 보니까는 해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보살님 저 어, 어, 굿을 좀 해보셔야 되겠네요 해서 내가 굿을 한번 해보았겠습니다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며칠 있다가 신도가 왔더라고. 우리 절에요. 절에 오셨길래 내가 아이고 그러면 몽유병 그거 고치자. 조상에서 조상이 하, 어, 막 한이 되고 이래가지고 몽유병에 걸렸더라고. 그래 굿을 하고 난 뒤에 나, 나고 나니까요. 그 사람이 굿을 하는 날 굿을 하고 나왔더만은 아이고 스님요 어, 뭐가 좀 그렇고 산으로 그렇게 댕겼답니다. 자기도 가가 사람들하고. 그래갖고 하고 나니까 저게 우리 절에 오셔가지고 굿을 싹 하고 나니까 싹 고치셨어요. 고치저고 이래가지고 지가 아마 어디 가서 굿을 그렇게 해도 어, 천도도 해보고 굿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어, 아마는 안 되고 스님한테 해봐야 되겠다 싶어서 하고 나니까 너무 많이 좋아졌는 분이 계십니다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그분이 이제 귀신병을 이제 천도시켜줬어요?
예, 구슬해 줬습니다요.
아, 깨끗하게. 아, 구설해줬어요?
예, 예, 예.
아, 그래, 깨끗하게 이제 해결되었겠네요.
예, 잘 해결되고 우리 우리 신도가 됐습니다요.
아, 아, 그래요?
예.
예, 스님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귀신 들렸고 힘든 사람이 찾아오면 그렇게 이제 해결의 방편을 제시해 주기 바랍니다.
다음에 봐요.
네.